아니, 여기가 저게 무슨
병목안? 병목안.
경목안?
응, 공원.
공원, 경목안 공원.
좀 더 올라가면 멋있어.
그래요?
거리 이렇게 시간 되니까 이렇게 해서 올라갈게 멋있는데 제가 서포경 시켜줘.
이야.
<laughs>
아니, 이렇게 좋은 데가 있네.
어, 좀, 어, 어.
저기 보이는 게 수리산이라고요?
이게 조금 더 올라가면 멋있는데 있어. 거기.
더 멋있어요? 쓰러지겠네? <laughs> 화장실도 멋있다.
응, 화장실.
이게 어디 성에 들어가는 느낌이네.
<laughs>
<laughs> 선배님 덕분에 제가 그냥, 어?
오늘은 힐링하러.
우리 힐링하는 장소. <laughs> 우리 오늘 멋있게 오늘 하루를 보내보자고요.
응. 새로운 공간에서.
네, 새롭게 새로운 사람들과 하자.
응.
진짜 호박이에요. <gasps> 세상에, 얘 봐.
아, 신기해.
얘 너무 이쁘다.
응.
어머, 이 나팔꽃.
너무 이뻐.
아니, 세상에. 이거 모형이야, 진짜야?
진짜.
진짜죠?
만지지 말래. 응.
만지지 말래?
응.
진짜, 어머.
진짜지.
진짜네. <laughs>
응.
어머. 어머 소리밖에 안 나오네. 진짜, 진짜다.
너무 이쁘다. 너무 여기도 봐봐.
아니, 근데, 아니, <coughs> 얘는 참외 같아. 참외 같아. 아니, 얘는 가짜 같아. 아니,
응.
아니,
다.
아니, 나 자꾸 아니 소리만 하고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신기한 거 많이 보네, 나도.
<clears throat> 아니, 이게 무슨
아, 저것도 귀여워.
호박이 이러지? 오이랑 접붙여놨, 오이랑 접붙여놨나?
아, 이쁘다. 너무 이쁘다.
제 태몽이 뭐였냐면, 아주 엄마가 오이밭에 가서 조그맣고 예쁜 참외만 따셨다 그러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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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나를 낳는데 지 새끼처럼 까매가지고 조그맣더래요.
응. 크니까 이렇게 이쁘게 크잖아.
어? 그니까 엄주공주처럼 이쁘게 크잖아. 신이 다 안 준 것 같아.
신이.
여기서 길이만 길어봐. 엄청.
아, 그럼 미인 박명.
응.
저기 빨리 빨리 죽었지.
그래도 다 신이 다 안.
<laughs> 맨날 키가 조금만 더 컸으면 막 사람들이 그러면 나 그럼 미인 박명 나 빨리 죽었어.
<laughs> 어, 응. 그 신이 다 안 줬어.
<laughs>
신이. 신이 다 안 준 것 같아.
그러게요.
다리 아프도 층계를 한번 올라가 볼까?
아, 괜찮아요.
응.
좋아요.
응, 층계가 멋있어.
네. 야, 저긴 어디 절에 가는 듯한 느낌이. <laughs>
좋지. <laughs> 역시.
108계단을 <clears throat> 걸어가면서 108번뇌를.
응. 내가 사진 한 방 찍어줄게. 여기 오면 되게 이쁘게.
와.
물 나오면 진짜 이쁜데.
와, 가슴이 벅차다.
물이 안 나오네.
와, 108번뇌 계단을 꼭 올라온 듯한 느낌. 멋있다.
폭포가 나오면은 진짜 예쁜데.
네. 아니, 물이 나와도 장관이겠지만 안 나와도 장관이네요.
응.
아니, 왜 밑에서 볼 때는 저 위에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와보니까 뭐 여긴 더 아름답네.
어. 뒤로 돌아가서 봐도.
이런 공간이 있구나. 엄청 잘 해놨네요, 공원.
어.
엄청 넓다.
저기 돌아가서 캠핑장으로 가고. 거기서 막 물줄기가 폭포수처럼 쏟아지면 얼마나 예쁘겠어.
네. 그러니까.
저 꼭대기부터. 저 꼭대기.
아니, 왜 없지? 비가 그래도 요 며칠 동안 조금 와서 있을 법도 한데.
이거 시간 타임으로 틀어준 것 같아.
아, 여기는 돌려서, 그렇지.
응. 시간 타임으로.
분수대도 있네요.
어.
요번.
더 이쁜 모습 보여줬을 텐데.
인공이니까. 인공이니까.
솔길 따라서 옆으로 빠지면 돼요.
또 있어요?
이제 우리가 가야 될 목적.
여기 계단으로, 저 계단으로 올라가면 팔각정이 또 있어요?
팔각정 조금. 멋있어. 가을에도 이 나무들이 너무 멋있어.
지금은 개방을 안 해놨네. 아, 바로 여기. 이렇게.
여기서 앉아서 놀다 봐.
아, 난 혹시나 이 산을, 산등성이를 넘어갈 수 있나?
우리 가면 또 넘어갈 수 있어.
네.
산책 코스, 산책 코스.
좋다.
공기 좋은데.
우리가 또 여기까지 이렇게 와서 산책을 하고.
<laughs> 왜?
앞으로 우리 둘이서 얼마나 많은 곳을
돌아다녀야 되는 건지.
<laughs> 이거야. 그냥 카메라 대면 무조건 <laughs> 이거야. 아우.
그래갖고 방에다가 하나 올려놔. 우리 이모 방에다가.
임원방이에요?
이모 방에 올라와서 둘이 뭐 하냐고 물어보면, 야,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은. <laughs> 어? 처음이 어렵지.
<laughs>
처음이 어렵지. 한 번 길 터놓으니까 자꾸 만나게 된다고 그러면 돼.
그렇지. 나 이거
왜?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자꾸, 자꾸 보고 싶은 사람. <laughs>
빰빠밤빠밤빠밤. 놀이기구, 아니 놀이기구가 아니고 운동기구.
운동기구. 저거는 애들 놀이터.
와, 아니 없는 거 없이 갖다 놨네. 제가 좋아하는 게 저거예요.
어떤 거?
저거,
허리 이렇게 발 이렇게 하는 거?
응, 발 대구선 이렇게 뭐 걷는 거 같은 거. 저거 운동 짱 돼요. 진짜. 그래서 저도 그냥 막 돌리면 안 되고 있어. 리듬을 타면서 하면 운동, 짐.
놀이터도 멋있다.
그러네요.
애들 놀고.
애들 정말 좋아하겠다. 근데 나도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한번 올라가서 또 놀아보고 싶다.
한번 놀다 와.
어? 아, 땀 흘리잖아.
<laughs>
<laughs> 여기만, 여기 다 돌으려면 얼마나 걸릴까? 꽤 걸리겠죠. 전체, 응.
산에?
아니, 여기, 저기 공원 돌면서
공원 얼마 안 걸리겠지? 한 바퀴 뺑 돌고 그러면.
내가 보기에는 엄청 큰 공원인데?
지금 폭포수까지 딱 인공폭포 쏟아졌으면 사계절 정원 인공폭포. 만남이랑 너무 멋있는 동네.
아이고.
지금 여기 공사 배드민턴장 만든다고요? 또 배드민턴을 하나 사서 와야 되겠네.
응. 안양은 놀 수 있는 공간이 많아.
많아요? 그래요?
뭐 여기도 그렇지. 저기 관악산 밑에 가면 그 종합운동장 쪽에 가면은 또 롤러 스케이트장이 있어서
이제 놀면서 즐기면서 공부하면서 돈 벌면서 <laughs> 살으라고 안양으로 제가 왔나 봐요.
공부하면서 하면서 돈 벌면서 그래. 어, 봉사하면서.
그죠?
<laughs> 어, 어.
서초동에서는 그냥 헬스장 가고 저기 사우나 가고 그거 외에는 진짜 할 일이 없었는데.
여기는 공부하지, 봉사하지, 돈 벌지, 힐링으로 즐기지.
즐기지.
어, 그러면 잘 먹지, <laughs> 잘 놀지.
또 잘 먹지. 잘 놀지.
노는 거나 힐링이나 뭐 거기서 거기.
<laughs>
어,
아니야. 노는 거랑 힐링의 차이는 좀 있을 거예요.
힐링, 노는 걸로 하지 말고 힐링으로 들어가면 돼.
근데 누구 말은, 누구는 그러더라고요. 힐링이란 말은 내가 평소에 힐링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음, 어, 맞아.
그래서 힐링이란 말은 사실은 쓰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응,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하는 게 힐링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힐링하지 않는다는 거는 내가 어딘가 아픈 거다, 아픈
응, 어, 어딘가, 응, 맞네. 그 말도 맞네.
상태라고.
응,
그래서 힐링이란 말을 쓰지 않았으면 하더라고요.
응, 맞네. 근데 캠핑장.
캠핑장도 있어요?
어, 여기가 이제 캠핑장.
어디?
응.
병목안 캠핑장.
물도 흘러가고 있어요. 멋지네.
매월 5일, 6일, 7일 인터넷 예약 접수. 아, 여기.
물소리도 나고,
너무 좋다.
바람 소리에 젖어 있고, 어, 응,
나 어디 여행 나온 것 같아요. 어? 동네에서 버스 타고, 어?
어,
한 30분 거리 왔는데, <laughs> 이렇게 좋은 데가.
어, 계곡이 진짜 이쁘다. 너무 이뻐.
어,
응. 여가 캠핑장이.
음. 아, 그래요?
아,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서 보면. 아, 풀냄새 좋아.
아, 나 마스크 좀 벗을래. 살짝만.
공기도 좋고.
이 GTX-C가 저기 뭐야, 인덕원역에
안양 탐방하네, 지금.
안양 탐방하죠, 지금.
어, 지금 병목안 쪽으로 와서 탐방을 합니다.
정말. 샤워장, 제2, 3 캠핑장.
저거 앉아서 사진 찍어줄까?
저요?
여기 카페 앞에 사진 찍어줄까? 어?
여기 아예 나 캠핑장에 와서 저 텐트 안에서 저 자본 적이 없거든요.
응. 응.
멋있네.
그 하트 모양 찍어줄까?
하트, 하트, 하트.
몰라보게 좋아졌어. 이리 보아도 좋아졌고 저리 보아도 좋아졌네.
장미꽃 활짝 필 때 너무 이뻐. 제가 아침 꼭대기는 장미꽃.
진짜 이쁘겠다. 장미꽃 터널.
가을은 가을대로 여가 너무 이뻐. 이 길이.
사계절 이쁜 거죠?
이게 지금 단풍 든다고 생각해. 이 아침에.
아,
이렇게 딱 너무 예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와야겠네.
이건
<laughs> 야, 근데 이 사진이 제 실물을 그대로 포착을 못하네. 아쉽네.
응.
아무리 좋은 것도 시간 안 내면 서로 소통할 수 없지. 꽃이 이쁜들 봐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쁜지 모르지.
봄, 봄대로 이쁘고 가을은 가을대로 이쁘고 또 이 겨울은 눈 쌓이면 눈 쌓인 대로 이쁘고.
<laughs> <laughs> 선배님 여기 걸어가세요.
이게 있어서 이거.
아니, 꽃길이잖아. 꽃길. 사진 찰칵 영상에 담아드릴까? 이렇게 담아서 내가 사진처럼 캡처할 수 있어. 포즈 잡은 거야? 하나, 둘, 셋. 찰칵. 좋아요. <laughs> 이거 영상인데?
영상이라고?
<laughs> 영상인데 이거 나중에 영상 돌리면서 제가 캡처하면 돼요.
음.
오래오래 오래오래 간직하세요. <laughs> 여기 너무 이쁘다.
응.
이 view.
자, 손.
여기 view가 너무 이쁘다.
아, 산세 좋고,
새소리 울고,
아까는 물소리 좋고, 비둘기.
그리고
네.
열이 들어가잖아. 저리 들어가, 쭉 들어가면 엄청 시원하니 좋아갖고, 강원도,
응. 아, 여기 정말 좋다.
어, 강원도 무슨 공원 같아.
이쁘다. 아니, 그런데다가 여기 캠핑장까지 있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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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시민공원.
음. 아니, 오늘 월요일임에도,
어, 이쪽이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그 깊은 계곡처럼 너무 좋아, 시원해.
어, 어, 그래요? 아니, 근데 월요일에도 캠핑하러 온 사람들이 꽤 많네.
응, 응, 응.
보니까.
꼭 시골 같아.
캠핑 오고 싶다.
꼭 복잡한 도시가 아니어서 어디 시골 유원지
네. 음.
공원 개소리도 들리고.
사람 사는 소리야.
응. 그런데 가을에 이런 데 단풍나무 너무 다 단풍이잖아.
이게 바로, 이게 단풍이에요, 다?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
가을에 오면 정말 예쁘겠다.
응.